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아이를 키우는 평범한 엄마입니다. 솔직히 이런 글을 쓰게 될 줄은 몰랐는데 요즘 너무 답답해서 하소연할 데가 없어 이렇게 남깁니다. 제 얘기의 주인공은 동네에서 꽤 친하게 지내던 엄마예요. 아이 나이도 비슷하고 아파트 단지에서 자주 마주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처음엔 정보도 공유하고 같이 수다도 떨고 외롭지 않아서 좋다 싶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인터넷 쇼핑몰에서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며칠 뒤 그 엄마가 똑같은 옷을 입고 나타난 거예요. 어머, 우리 취향이 진짜 비슷하다. 어디서 샀어? 나도 그거 사고 싶었는데. 하길래 그냥 우연이겠거니 하고 웃어넘겼습니다. 사실 같은 동네 살다 보면 옷이나 소품 겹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새로 산 신발을 신고 나가면 며칠 뒤 그 엄마 발에도 같은 신발이 있었습니다. 제가 들고 다니던 가방, 아이에게 입힌 외투, 심지어 제가 추천도 안 한 물건들까지 어느 순간 그 엄마가 똑같이 들고 다니는 걸 보게 됐습니다. 한두 번은 우연이라고 치부할 수 있지만 세 번, 네 번 반복되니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제가 뭔가 새로운 걸 사면 곧 따라할 거라는 불안감이 생겼고 마치 제가 고른 물건들이 제 것 같지 않고 복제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더 황당했던 건 집안 가구였습니다. 저는 남편이랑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거실 책장을 새로 들였는데 그 엄마가 집에 놀러 왔을 때 이거 진짜 예쁘다. 어디서 샀어? 하고 묻더군요. 저는 별 생각 없이 업체 이름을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 엄마 집에 똑같은 책장이 놓여 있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이건 단순한 취향이 겹친 게 아니라 나를 따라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이 문제도 비슷했습니다. 제가 아이를 위해 학습지를 하나 구독하기 시작했는데 그 엄마가 며칠 뒤 나도 그거 신청했어. 언니가 한다고 해서 나도 믿고 했다라며 웃더군요. 저는 속으로 내가 추천한 적도 없는데 싶었습니다. 학원도 비슷했어요. 제가 아이 영어 학원을 옮겼는데 두 달도 안 돼서 그 엄마가 같은 학원, 같은 강사에 등록한 겁니다. 저는 기분이 참 묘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대수롭지 않을 수도 있어요. 좋은 걸 서로 공유하면서 쓰면 되지 않냐 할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엄마는 늘 제가 먼저 산 걸 따라 한다는 것이에요. 자기만의 선택이나 취향이 전혀 보이지 않고 꼭 제가 먼저 움직여야 그 다음을 정하는 느낌. 그게 저를 점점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또 그 엄마는 마치 우연인 척 자연스럽게 행동했습니다.
어머, 나도 그거 살까 했는데. 진짜 신기하다. 우리 애도 그 학원 알아봤는데 언니가 한다니까 더 믿음이 간다. 이런 식으로요. 듣는 사람 입장에선 기분이 좋으면서도 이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선택한 것들이 내 것으로 남지 못하고 곧 남의 것처럼 퍼져버리기 때문이었어요. 처음엔 친한 사이니까 그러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제 물건, 제 생활, 제 선택 하나하나가 그녀의 생활로 흡수되는 것 같아 불편해졌습니다. 내가 산 옷을 입고, 내가 고른 가방을 메고, 내가 들여놓은 가구를 집에 놓고 심지어 아이의 학원까지 따라오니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집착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남편에게도 털어놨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웃더군요. 그냥 내가 안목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따라한다는 건 오히려 내 걸 인정하는 거지. 하지만 제가 겪은 불편함을 길게 이야기하자 남편도 조금 심각해졌습니다. 그래도 내가 스트레스라면 이제부터는 대놓고 다 얘기하지 말고 조금은 감춰. 집에 놀러 오면 대충 얼버무려. 맞는 말 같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새로 산 물건을 보여줄 때 조심하게 됐습니다. 어디서 샀는지, 얼마였는지 묻는 질문에도 일부러 대답을 피하거나 정확한 정보를 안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녀는 제가 가진 걸 따라 하려 하고 제가 선택한 걸 또다시 베껴갑니다. 얼마 전 제가 남편과 오랫동안 고민 끝에 식기세척기를 새로 장만했어요. 사실 그동안 손으로만 설거지하다 보니 힘들어서 큰맘 먹고 들여놓은 건데 그 엄마가 집에 놀러 왔을 때 그걸 보더니 와, 이거 진짜 좋아 보인다. 어디서 샀어? 모델명 뭐야? 라고 묻더군요. 저는 순간 망설였지만 굳이 숨기기도 애매해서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 엄마 집에도 똑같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거실 커튼을 교체했는데 색상과 원단까지 똑같은 걸로 바꿔놨습니다. 아이 방에 새 책상을 들여놨을 때도 우리 애도 공부방 분위기 좀 바꿔줘야겠다며 사진을 찍어가더니 똑같은 모델을 구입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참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점점 저도 예민해지더라고요. 집은 제 공간이고 제 취향이 드러나는 곳인데 그게 남의 집에 복사되니 소름이 돋는 기분이었습니다. 마치 내 생활이 통째로 베껴지는 느낌이랄까요? 문제는 아이 교육까지 따라오기 시작하면서였습니다. 제가 아이 영어 학원을 옮긴 뒤 그 엄마가 며칠 지나지 않아 같은 학원, 같은 강사에 등록했습니다. 아이 피아노 학원도 따라했고 심지어 제가 아이에게 시작하게 한 독서 프로그램까지 그대로 따라했어요.
그 엄마는 아무렇지 않게 언니 덕분에 좋은 거 알게 돼서 고마워라며 웃지만 저는 솔직히 소름이 끼쳤습니다. 내 아이의 생활 패턴까지 그대로 흡수되는 기분이었으니까요. 이쯤 되니 남편도 더 이상 웃고 넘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건 너무 심한데? 단순히 취향이 겹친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베끼는 거잖아. 그 엄마한테 왜 자꾸 얘기를 다 해줘? 물어봐도 대충 얼버무려. 남편 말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론 의도적으로 새로 산 물건이나 선택한 것들을 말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엄마는 이미 집에 놀러와서 직접 눈으로 보고 베껴간다는 겁니다. 한 번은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이 생일이라 거실 한쪽에 작은 장식을 꾸며놨는데 그 엄마가 와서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의 생일 때도 이렇게 해야겠다며 사진을 찍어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에스엔에스에 똑같이 꾸며놓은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심지어 해시태그까지 비슷하게 달아놨는데 보는 순간 허탈하고 화가 났습니다. 저는 점점 집에 들이는 것조차 꺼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나 보여주면 그대로 가져가니 이제는 집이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 전시장이 된 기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친하다 보니 그 엄마를 완전히 차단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엄마, 은지랑 우리 집에서 놀면 안 돼? 하고 조르면 결국 허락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들어온 엄마는 또 집안을 훑듯 둘러보고 이건 뭐야? 어디서 샀어? 라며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무서운 마음까지 듭니다. 내 선택과 내 취향이 하나도 존중받지 못하고 늘 따라다니는 그림자처럼 베껴지는 상황. 저만의 개성과 자유가 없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남편은 더 늦기 전에 확실히 말해라. 안 그러면 계속 당할 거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차마 대놓고 말할 용기가 안 납니다. 괜히 사이가 틀어지면 동네에서 소문이 퍼지고 아이들 사이도 어색해질까 걱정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참고만 있자니 제 마음은 점점 지쳐갑니다. 그 엄마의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습니다. 옷, 가방, 가전제품, 커튼, 아이 학원까지 따라하더니 이번엔 제가 남편과 상의 끝에 큰맘 먹고 산 비싼 가전제품까지 그대로 들여놓은 겁니다. 사실 그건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집안 상황에 맞춰 산 거라 저희 가족에게는 큰 의미가 있었는데 그 엄마가 마치 제 선택을 기다렸다는 듯 똑같은 모델을 사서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언니 덕분에 나도 좋은 거 알게 돼서 샀어. 우리 취향은 진짜 찰떡이네. 문자를 보는 순간 속에서 뭔가 끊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속으로만 삭이고 넘어갔는데 이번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뒤 동네 카페에서 마주쳤을 때 저는 결국 말했습니다. 은지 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자꾸 제가 산 거 그대로 따라 사니까 불편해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반복적이라 이제는 신경 쓰여요. 그 엄마는 순간 표정이 굳더니 이내 억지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난 그냥 언니가 좋은 거 잘 알아와서 믿고 따라한 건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취향이 겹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제가 고른 것, 우리 아이를 위해 준비한 것까지 다 따라오니까 제 생활이 존중받지 못하는 기분이에요. 이제는 좀 거리를 두고 싶습니다. 분위기는 싸늘해졌습니다. 그 엄마는 억울하다는 듯 내가 그렇게 민폐였어요? 나만 그런 줄 몰랐네. 알았어요. 앞으로 안 할게요. 라고 말하더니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후로는 확실히 거리가 생겼습니다. 단체 대화방에서도 그녀의 말이 줄었고 모임에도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놀이터에서 마주쳐도 예전처럼 다가오지 않고 그냥 가볍게 인사만 하는 정도로 바뀌었어요. 아이들도 예전만큼 자주 어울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큰 불편은 없었습니다. 솔직히 후련했습니다. 처음엔 사이가 틀어질까봐 걱정했는데 막상 정면으로 말하고 나니 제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오히려 괜히 더 끌려다니며 스트레스 받던 시간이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정말 크게 배웠습니다. 불편한 건 불편하다고 처음부터 말해야 한다는 것. 괜히 예의 차린다고 참고 넘어가면 상대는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결국 나만 지치게 된다는 걸요. 지금 제 집은 다시 제 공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새로 산 물건을 마음 놓고 즐길 수 있고 아이 학원도 더 이상 누군가 따라올까 걱정하지 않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자유 같지만 저에겐 정말 큰 평화예요. 혹시 저처럼 누군가가 내 생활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때문에 힘든 분 계신가요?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확실히 느꼈습니다. 내 삶의 경계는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 누군가가 불편하게 한다면 관계가 틀어질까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내서 선을 긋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걸요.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